아, 정말 수상하다. 가자! 어, 이거 스타는 이걸로 끝이고.
어제 새로운 맵을 만들었는데요. 플레이 해주세요.
어, 잠시만요. 아! 아! 죽는다.
신 그건 이미 들어주고 있다.
왜 이쪽으로 가게 하지, 근데? 오! 또 어디야? 또 기다려야 돼, 계속? 앞차 타게 해주세요! 안녕! 근데 이 길 맞아? <laughs> 이 길 맞아?
제대로 잡아 던지기 성공.
오케이. 뭐야, 이거? 갈 수 있어, 이거? 이야! <laughs> 아유, 조금 미안하네.
흰갓과제맵.
위로 가야 되는 건가? <laughs> 와우! 아, 잠깐만. 아니, 왜 이런 걸 주죠? 맵, 맵을 내가 망가뜨린 것 같은데, 조금? <laughs> 이게 뭐죠? 얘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어떻게 보면? <laughs> 아, 맞네. 뭐냐. 일단 버섯 먹고.
아이, 장식이야. <laughs> 아, 이미 한 놈 왔다 갔네. 아, 이런 컨셉이구나. 오, 아, 세이브하고 어차피 다시 탈 수 있으니까. 죽으면 끝장이니까 세이브는 해야지. 오, 뭐야 뭐야 뭐야. 엥? 뭐 열쇠 없어요. 비켜 임마. 아, 문 열리는 소리 좀. Thank you. 오케이. 어딜 쫓아오려고. 저걸 잡으라고요. 아, <laughs> 이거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? 야, 야, 앞에 거 잡으셨어요? 아직이에요? 아, 내가 늦게. 아니, 왜 이렇게 늦게 잡아요? 셋이 잡는데. 아, 저건 또 뭐야? 죽어라, 죽어라. 일로와, 씨. 일로와, 아, 일로와. 고수구만. 뭐야 이거? 왠지 왠지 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뭐야 이거? 이거 이러고 끝나진 않을 것 같은데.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아, 이 뭐야 이거? 뭐, 아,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어.
죽어라! 어! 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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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결이, 어? 뒤주? 아, 성급했어. 아니, 어떻게 하라는 거지? 어. 아니, 이 녀석들이 뒤에서 자꾸 뛰잖아요! 뛰잖아요! <laughs> 뒤에서! 아니, 뒤에서 자꾸 바꾸잖아요. 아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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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왔고요, 여기까진. 죽었다. 간다! 아! 아! 튕겼어. 방해, 방해해, 빨리. 뭐야, 왜 없어졌어, 애들 다. 그렇지! 아, 너무 피 말린다. 나는 여기, 아, 이거 아이템이구나.
이백팔십팔 마리 킹각 가제.
<laughs> 난 지금 안 갈래. 나도 다 하고 갈래. 아오, 안 보여! 엔드가 어디야? 여기야? <laughs> 자동사냥이냐? 다 들어가네? 밑에 뭐 있어? 오렌이 어디야? 왼쪽이야? 다 들어가네. 아, 여기야? 어? 어, 깜짝 놀랐어. <laughs> 깜짝 놀랐어. 여기 더 없는 거 아니야? 여기 있는 애들 다 잡은 거 같은데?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. Come on!
A few moments later.
언제,
이러다 진다.
언제 끝나? 아직 먼 거? 어! 마리오! 뺏었다! 하지만 여기서 다 기다리고 있겠지? 그렇다면 나 왼쪽으로 간다! 으, 으아! 비켜! 아! 이씨, 마리오 길막! 오케이! 어부지리. 피해, 피해, 피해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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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아! 야, 이거 영원히 못 들을 것 같은데. 누가 뺏고. 아! 아! 핑크! 핑크, 너 누구 편이야? 야, 그, 그렇게 한 묶음 주시면은 어떻게 하라고?
독일어는 모르겠네요.
어, 하나는 먹었다. 야! 야, 타타! 비켜! 아! 아! 크악! 다시, 다시.
꽁미를 못 타시더니.
아, 탔다, 탔다. 오케이. 아! 불 자꾸 날라오네? 뭐야, 왜 내려? 아! 아! 뭐야! <laughs> 왜 못 밟아, 이건 또. <laughs> 비켜! 아, 진짜. 야, 저기 요시 한 마리 그림자 보인다, 야. 아, 요시 어딨어? 안 나와? 쟤 때문에? 이래봤자 근데 저 다음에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. 일단 요시 타야 돼. 요시 타야 돼. 탔다!
아, 뭐야! 아, 말도 안 돼! <laughs> 아니, 이게 기, 깃털 먹은 것 때문에 더 못하는 것 같아. 에이. 아, 아, 안 돼. 안 돼!
Double kill, triple kill, quadra kill.
아! 망했어. 아, 또 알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또 알 던졌어. 오, 샀다. 비켜, 비켜, 비켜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깃털이 있어야 되는구나. 너무 멀어서. 아우, 개판 났어. <laughs> 야, 불 쏘는 놈 얼굴도 못 봤다. 뚜껑을 어느 타이밍에 줄라나? 일단 이거 먹. 아, 너 때문에 스핀을 못 하는데? 아, 아니 이놈들이 진짜. 가. 껍데기 언제 줘? 아! <laughs> 야, 씨, 이러면은 아, 결국 깨네. 어, 갑자기 뭔 렉이야. 아오, 거기 세 명이서 기어 들어가면 어떡하냐.